저쪽이다. 우후 우후 공항이다. 우후. 힘 빼지마 오빠. 우리 가서 많이 들어가니. 어떻게 나와? 화질 좋게 나와 그거?
응.
저희는 좌석을 예매하고 와가지고 사서 와가지고 빠르게 짐이 나오는 special tag을 받았습니다. 에어부산에서. 오, 진짜 먼저 왔어. 아, 절로 돌아가네.
여기 있네.
진짜 빨리 나왔습니다. 대박 사건. 제가 타고 간 삿포로 됐다죠. 에어부산. 뭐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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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다. 여러분 제 귀여운 어그 좀 봐주실래요?
짜자잔.
너무 오버했나봐. 더워 죽겠다. 탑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손님 여러분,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곧 이륙하겠습니다. 안전벨트를 매셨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홋카이도에 어서 오십시오. 돈을 안 뽑아와서 ATM기에서 돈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공항에서는 카드가 돼가지고 카드로 버스표를 구입했습니다. 그래서 삿포로행 버스를 타고 기사님들이 내리는 정차 순서대로 이렇게 짐을 정리해 주시더라고요.
버스를 탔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여기가 바로 삿포로 중심 스스키노입니다. 아, 목소리 맛이 갔네. 진짜 큰일 났네요. 그냥 들으세요, 여러분. 스스키노는 요렇게, 밤거리는 요렇게 생겼고요. 갔더니 이렇게 광장에서 여기 TV타워 앞인데 이렇게 뭔가 반짝반짝거리는 행사도 좀 하고 있더라고요. 저희 내려요. 자, 여기가 바로 저희가 첫 번째로 묵었던 삿포로 뷰호텔 오도리코우엔이라는 호텔입니다. 첫 번째 호텔이었는데 no smoking room을 예약했는데 담배 냄새가 너무 났어요. 그게 정말 실망스러웠습니다. 오, 하이하이네.
바로
와, 높은 층을 줬나? 9층이면 오빠? 꽤 좋은데 좋네.
예약할 때 신혼여행이라고 예약했더니 이런 예쁜 백조 수건을 장미꽃과 함께 깔아주셨습니다. 치우는 게 더 힘들었어요.
화장실입니다. 일본답게 아주 작은 화장실. 너무 힘들고 배고파서 빨리 밥 먹으러 가야겠어.
너무 배고팠는데 송편님이 와서까지 일을 하시느라고 잠시 쉬었다 나갔습니다.
삿포로! 여기가 스스키노입니다. 스스, 아키노, 아, 스스, 스스키노. 오, 전차다, 전차. 오빠 전차야.
여기는 송편이 일할 때 잠깐 찾아본 양고기 식당인데요. 삿포로는 낙농업이 발달해서 양고기가 굉장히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다 예약을 해야 되는 거야. 하지만 우리는 절대 예약 같은 걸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 이러다 밥 못 먹는 거 아니야? 그랬는데 다행히 조금만 기다리면 먹을 수 있게 해주시겠다고 하셔가지고 대기를 하고 있다가 이렇게 앉아서 양고기를 먹을 수 있었습니다.
첫 맥주, 생. 우, 맛있겠다. 삿포로 클래식입니다. 아따, 잘 먹는데.
역시 피커플은 계획은 없지만 어떻게든 된다 라는 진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되게 다른 맛이다.
술을 마시고 마시고.
아, 시원하다. 시원하다. 아, 일본에서는 아직도 담배를 필 수 있어서. 아, 오랜만에 한번 하시죠. 연초 오랜만에 그게 되나요?
네, 너무 오랜만이에요.
<laughs> 어때? 막 어지러운 거 아니야, 막 오빠? 친절하게 배터리도 준비해줬어.
굽는다.
양고기는 그냥 양고기 맛이었어요. 엄청나게 대단한 느낌보다는 맛있는 양고기다, 그런 정도의 느낌?
헤헤. 금세 비운 고기와 맥주. 듀어스 하이볼? 볼에 치타 두 배의 하이볼입니다. 근데 하이볼이 왜 이렇게 연한지 모르겠네. Cheers.
술은 정말 맛있었습니다. 마시고 마시고 또 마시고 계속 마시고. 그래서 영상이 별로 없습니다, 여러분. 미안.
영상이야? 일본인데 약간 아시안 냄새가 나. 그지?
맞아.
아니, 일본이 아시아지만 그게 아니라 그 태국 이런 동남아.
응.
저희는 지금 밥을 먹고 1차를 먹고 2차를 부시러 가고 있어요. 집에 가는 길이에요. 조금 힘들었는데 술 먹고 고기 먹어서 힘이 났어요. <laughs> 여러분 이거 보세요. 영등포 야시장, 영등포 시장 같아요. <laughs> 맞죠?
그러네요.
저희는 편의점을 털러 가보겠습니다. 고찌고찌다요. 로손에 가보겠습니다. 펜털. 여러분 이거 보세요. 와가 있어요.
손 닦을 거 없어?
이거 세정제 갖고 왔어. 세정 티슈. 아이스크림은 아닙니다. 왜? 그게 뭔데?
오, 저 들어봐.
이게 뭔데? 뽀빠이가 뭔데?
내가 좋아하는 잡지.
아, 그래.
일본 잡지.
호호이. 열심히 봐요. 다시금 보이는 한국의 위상. 근데 또 센 술은 없어. 단술만 있어. 일본에서 단술 좋아하니까. 호로요이 이런 거 좋아하니까. 난 뭘 사야 되나. 아, 무슨 라면에 이렇게 뭐가 이렇게 많나요? 너뿌라, 너뿌라.
뭐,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파도 주네요?
여기 뭐, 라면 하나 끓이는데 할 게 많네요.
그러게. 우리나라랑 너무 다르다. 파를 넣고 들어가는 게 많네요.
잠깐만요.
얘는 뭐지?
이건 햄 같은 건가 봐요. 네.
와, 여긴 제조 방법이 많다. 맛있어. 메인. 참 일본은 매운 게 없어, 그치? 아, 이게 아니야? 아, 눌러야 되는구나. 오, 맛있는 냄새 나네. 됐다. 자, 이거 가져가고. 뭔가 신기해 보이는 거 위주로.
이렇게 편의점을 털어서 2차로 와구와구 먹고 편하게 잠을 잤습니다. 2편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언제가 될진 모르겠지만.